반갑습니다. 임여사짱 짱입니다. 바둑세상 오늘은 살아있는 돌, 죽은 돌, 완전한 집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같은 그림에서 지금 흑이 돌 차례예요. 흑이 여기다 놨을 때 백이 이쪽으로 왔어요. 이쪽으로 오면 흑이 이렇게 놓으면은 백은 여기를 연결해야 되죠. 그리고 여기 백이 또 내려온다고 해도 흑이 이렇게 막아서 흑이 사는 집이 되는 거예요. 똑같은 자리에서도 어디에다 놓느냐에 따라서 돌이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. 흙을 잡아보려고 해요. 흑이 놓을 자리니까 흑이 만일에 여기다 놨다. 백이 그러면 치중을 들어오고 흑이 내려왔을 때 백이 한 번 더 내려오면 흑이 막고, 이렇게 막았을 때 백이 단수니까 이었어요. 이때 흑이 이렇게 가면 살 수가 있네요. 그림에서 지금 흑이 놓을 차례입니다. 흑이 여기다 놨을 때 백이 치중을 들어왔어요. 흑이 여기다 놓으면 백이 한번 내려오고 흑이 놨을 때 백이 이쪽으로 가면 흑이 이거를 따면 어떻게 될까요? 따면 이때 백이 이쪽으로 막지 말고 여기 치중을 한번 들어와야 돼요. 치중을 들어오면 여기서 이거를 또 이렇게 따고 막을 때 이을 수밖에 없어요. 죽었죠. 이 그림에서 완전한 집이 되려면 여기다 흙을 놓아야 완전한 열집이 되고요. 이 흙을 만일에 안 놨어요. 그럼 백이 이렇게 내려오면 흙이 여기 놔도 소용이 없어요. 이때는 흙이 이렇게 놔야 돼요. 그러면 백이 요것만 이렇게 이렇게 따고, 그럼 아까 열 집에서 지금 몇 집이에요? 여덟 집이 됐죠. 두 집이 줄어들었어요. 바둑은 이 검은 줄, 열아홉, 검은 줄이 가로 열아홉 줄, 세로 열아홉 줄, 삼백육십일 개의 점이 있습니다. 서로 한 번씩 교대로 놓는 게 바둑이고요. 바둑을 다른 말로 부르는 게 있는데요. 제가 오늘 그걸 가르쳐 드릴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